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28일 아침기도 시간입니다. 넘어진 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야 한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 4장 23절로 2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충성스러운 책망꾼이셨다. 그분보다 악을 더 미워한 분은 결코 없었다. 그분처럼 용감하고 맹렬하게 악을 비난하는 사람도 다시 없었다. 그런 그분의 존재 자체가 거짓되고 저속한 모든 것에 대한 책망이었습니다. 네, 그분의 순결한 빛 앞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추악한 존재이며 천박하고 그릇된 것을 쫓고 있다고 느꼈다. 그러면서도 그분은 그들을 끌어당기셨다. 그들을 지으신 그분께서는 인간의 가치를 아셨다. 그분은 죄악이란 자신이 복주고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원수라며 비난하셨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서 하나님 자녀의 모습을 보셨다. 제 아무리 타락했어도 다시 거룩한 관계라는 특권을 회복할 수 있는 존재로 보셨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고통과 타락에 빠진 사람을 보면서 그리스도는 절망과 파멸만 보이는 곳에서도 희망의 근거를 엿보셨다. 부족함을 인식하는 누구에게서든 그분은 항상 향상의 기회를 찾아내셨다. 유혹받고 패배하여 어찌할 바를 모르며 죽어가는 이들을 그분은 비난이 아니라 은혜로 맞이하셨다. 야심차고 자기 만족적인 세상에 잘난 사람들에게 등을 돌린 채 그분은 아무리 궁핍해도 자신의 빛과 사랑을 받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선언하셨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박해받는 사람에게 그분은 두 팔 벌려 말씀하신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그분은 어떤 사람에게서든 무한한 가능성을 찾아내셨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 시편 90편 17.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그분의 은혜에 힘입어 변화될 모습을 내다보셨다. 그들을 희망적으로 바라보면서 그분의 희망을 고취하셨다. 자신있게 그들을 만나면서 자신감을 네, 자신감을 불어넣으셨다. 거룩한 모든 것에 대해 죽은 듯이 보였던 수많은 사람의 마음이 새로운 충동으로 일깨워졌다. 절망에 빠진 수많은 사람에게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 열렸다. 교육 79쪽부터 80쪽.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필리핀에 있는 김선 이아리 선교사 부부가 새로 참여할 63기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 요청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시고, 예, 하늘에서 하나님 우편에서 하늘 대제사장으로서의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는 그런 과정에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그 희망의 말씀을 이 아침 이 공간과 시간을 창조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이 문을 열어주시고 앞서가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시기를 이 아침 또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주기도문 170편을 쓰셔서 오늘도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한 주일이 또 시작이 됩니다. 이제 7월 28일이면 2024년 이제 3일이 남았습니다. 8월부터 2024년 12월 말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믿고 이 아침 간구합니다. 지금 이제 서부 야영이나 또 다음 주면은 세계 청소년 한 5만여 명이 모이는 캠포리 위에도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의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 아이들의 선생님들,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어린아이들까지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함께 문을 열어주시고 앞서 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문이 막혀있는 체제가 다른 국가들, 종교가 다른 모든 국가들, 지금 홍수와 또 가뭄과 지진, 이제 매일 그 소식 속에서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마땅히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겸손하게 두려운 마음으로, 예, 이 아침 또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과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아멘.